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제불보살성상찬 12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한자로 로에파 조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선시대 음가로 로에파 조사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작품에는 없지만 이 학자들이 이 해당되는 그 단어를 이렇게 실담자의 음가를 이렇게 알파벳으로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루이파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루이파다를 먼저 실담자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에 이 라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아래쪽에 단음의 우를 써주시고, 자, 하나 더 써주시면은 장음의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하를 써주십시오. 자, 기본의 하를 써주시면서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파를 써주십시오. 기본의 파를 써주시면서 자, 오른쪽 위에 장음의 하를 써주시면은 장음의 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루이파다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 루이파다의 음가를 가지고 이렇게 이 티베 문자로 그 음가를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작품에는 없지만 이렇게 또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은 그 음가를 충분히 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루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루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장음의 파와 다가 표기가 돼서 루이파다가 티베 문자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또 마찬가지로 이 티베 문자를 공부하다 보면 또 란찰자가 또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란찰자에 이렇게 장음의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란찰자의 히와 란찰자의 장음의 파와 자, 란찰자의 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란찰자로 루이파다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또 중요한 이 데바나가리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장음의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다가 표기가 돼서 데바나가리 문자로 루이파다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품에 보면은 하단부에가 이렇게 이 지자 2로 되어 있습니다. 지자에서 두 번째 해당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로 치면은 이제 페이지 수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품은 이 그림의 이 위쪽에가 한자로 표기가 되어 있고 또 티베 문자가 해당되는 티베 문자가 아래쪽에, 그리고 왼쪽에는 이렇게 이제 이 만주 문자가 표기가 되고 오른쪽에는 이 몽골 문자가 표기가 되어 있는 작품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티베 문자로 로에파 조사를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루이바라나모로 되어 있습니다. 루이바라 나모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루가 되겠습니다. 루가 표기가 되고, 자, 여기에 표기가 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라가 표기가 되고, 자, 나와 이렇게 모가 표기가 돼서 루이바라 나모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티베 문자로 로에파 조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이 만주 문자로 이 루이바 바크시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바가 돼서 루이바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루가 표기가 되고 히와 바가 표기해서 루이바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가 되겠습니다. 바와 KM가가 표기가 되고 이렇게 시가 표기해서 바크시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바와 KM가와 시가 표기해서 바크시로 이렇게 표기가 돼서 루이바 바크시에서 이 만주 문자로 로에파 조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몽골 문자로 로아이바 바크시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의 오른쪽 위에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몽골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로와 아와 이가 표기해서 로아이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바가 표기해서 로아이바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이렇게 로와 아와 이와 바가 표기해서 로아이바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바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KM가가 표기가 되고 이렇게 시가 표기가 돼서 바크시가 표기가 돼서 이 로아이바 바크시로 이 몽골 문자로 로에파 조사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작품에 또 이렇게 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사 금신, 이 무구지, 득, 이 사모제수, 각, 이 18의 입구, 이 시타, 유독 이 몰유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사가 이제 이 금빛으로 이제 빛나는 이제 아름다운 몸에 이렇게 뱀을 이렇게 손에 쥐고 그것을 입에 가져가 독이 있는지 없는지를 이렇게 시험해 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면 또 이렇게 손에 이 뱀을 들고 있고 입으로 가져가면서 그것을 맛볼라 하는 또 그렇게 그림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림의 내용을 이렇게 찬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로헤파 조사에 대한 찬의 내용, 찬미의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사 금신 무구지득 이 사모제수각 이 18의 입구 시타 이 유독 몰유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